사랑해요 빈예서 우유빛깔 빈예서 사랑해요 빈예서 우유빛깔 빈예서 사랑해요 빈예서
마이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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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놀랐는데.
아이고 이뻐요.
아 진짜요?
아니 진짜 오늘 얼굴 더 이뻐졌어요. 진짜로.
이빨만 좀
아니
네.
목이 쉬었어요, 공주님. 공주님, 목이 쉬었어요. 하도 소리 질러가지고 목이 쉬었어요.
근데 아까 목소리 엄청 잘 뻔했어요.
네.
어머! 어? 어? 어?
아, 이게 공주님 저거 선생님이 한 거예요, 선생님.
아, 진짜요? 어, 선생님 어디 계세요?
만들어.
아, 선물만 해주시고 주인이 없어요.
아, 네?
아, 그래?
아이고,
다 이기는데?
아, 봐야지. 뜯어, 뜯어, 뜯어.
이게 뭐예요?
지부장님 뜯어도 돼. 구경해야지.
감사합니다.
지부장님 구경해야 돼요. 우리 구경해야 돼요.
구경해?
그래요. 구경합시다. 어머.
뭐야?
제가 원하는 거예요.
어머. 어머, 어머, 어머나. 어머. 야.
어?
네네 네네.
아, 이거 유행하는 거잖아요.
루피 잔망 루피.
자막 루피.
어머, 자막 루피. 어머나, 어머, 어머, 공주님. 공주님 닮았나? 공주님 닮았네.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어머, 세상에.
아, 제가 사실 이거 사면 한 번 다 먹거든요.
어머, 세상에.
아기 자리에서.
어머, 아기 자리에서.
엄청 차고.
어, 그거, 이거
사장님 보여줘.
드라이 아이스.
그래서 저 항상 드라이아이스 물에 빠져가지고 그 연기해가지고 먹거든요.
그래요.
이렇게 하면 더 맛있어요?
그럼요.
아니, 잠깐 놔둘 데 없나요?
어, 지부장님 더 들어주세요.
집에 가면서, 집에 가면서 먹어야겠어요. 녹, 녹으면 맛없어요.
와, 먹으면 맛없어요. 차에서 먹어요.
제 가운데 있는 게 퍼프예요.
아,
찍어 먹으면서 수저가 따로
아, 저게 퍼프구나.
우리가 배운다, 배워, 저거.
사진 찍을까요?